박개미 병맛더빙 이 주년 기념 시참대회 안티노미 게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수요일 오후 이십일 시 개최. 너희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다. 와씨, 이런 컨셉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마지막은 퍼리인가?
자주포니 과학구옥이니 갖가지 드립을 쳐서 진짜 컨셉 되게 궁금했는데 신박한 테마네. 뭔데 그러지?
덱빌드팩 마지막 테마 때문에 그런가 보죠.
평범한 furry 테마일 줄 알았는데 블러디로어라서 호감이래요.
블러디로어 못 참지. 난 주캐 두더지였어.
드디어 나온 이번 deck build pack의 마지막 테마 K nine! 유희왕 최초로 오랭크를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엑시즈 테마야. 그동안 오랭크 취급이 이상하게도 박했던 걸 분풀이 삼아서 생각보다 강력하게 나왔어.
오랭크 엑시즈 중에 쓸만한 애들이 뭐가 있지? 좀 쓸만한 애들은 다 소재 세 개 넘게 잡아먹지 않나?
찾아보면 그래도 있지 않을까? 확실히 강한 카드는 많지만 마이너한 랭크긴 했군. 먼저 이즈나! 소환 시에 K nine 카드를 덤핑해주는 중요 요원이지. 그리고 이 카드가 변신한 모습인 리퍼는 서치 효과와 permission 효과를 가지고 있어. 서치 효과를 발동했을 때 상대가 이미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했다면 거기에 더해 K nine 속공 마법을 깔아둘 수 있지.
덤핑은 중요 요원이죠.
하지만 세트 한 턴에 발동 가능하다는 텍스트가 없는 게 많이 거슬리는군. 이렇게 되면 속공 마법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따라 갈리겠지.
다음은 루푸스! 이 카드를 소재로 담은 엑시즈 몬스터에게 대상 내성을 달아주는 프리체인 엑시즈 요원이야. 그리고 이 카드가 변신한 모습인 하운드는 소환된 턴 파괴 내성, 상대 몬스터 효과에 반응해 타점 상승, 그리고 standby phase에 카드 하나를 제외하는 효과가 있어. 또 하운드의 진정한 모습인 웨어울프는 엑시즈 소재 수만큼 공격하는 효과와 상대 효과가 누구 턴에 발동하느냐에 따라 다른 효과를 적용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지. 효과가 싹 다 제외만 치중했는데? 타점도 높은데 최소 이 연격까지 확보하다니 괜찮은 요원이군.
근데 진화전은 스탠바이만 해당하는 게 좀 아까워.
다음은 요쿨과 랜턴! 요쿨은 패에서 자신과 다른 오 레벨을 불러오는 효과랑 자신 main phase에 물족이 아닌 K nine 몬스터를 가져오는 효과, 랜턴은 화염족 이외의 묘지의 오 레벨 케이나인과 패 자신을 부르는 효과랑 K nine 마음을 가져오는 효과가 있어. 다만 둘 다 이 번 효과로 부르면 빛속성 엑시즈에는 사용할 수 없으니 주의해야 돼.
너무 노골적으로 비만화를 의식한 것 같은데.
그 때문에 하운드를 쉽게 못 뽑는 것도 안타까운 제약이군.
엑시즈 속성만 제한이 있을 뿐 다른 소환법 제약은 없으니 앙헬이나 링크로 바꿔먹으면 그만이지.
그러고 보니 지금껏 메인 몬스터들은 전부 엑시즈 소환 제약 같은 게 하나도 없었군요.
다음은 케이나인의 마법 카드들을 보자. 모두 속공 마법이고 K nine 또는 오랭크 엑시즈를 대상으로 rank up 효과를 달고 있어. 둘 다 케이나인으로 전투를 실행한 battle phase 종료 시에 묘지에서 재활용할 수 있지만 엑스트라 포스 리버레이션은 리미티드 컨트롤 리버레이션보다 소재와 타이밍에 제약이 있는 대신 비대상 파괴가 추가되지.
아, 아젠트 카오스포스 개 범부됐네. 이러면 리퍼의 세트 효과가 무조건 세트 한 턴에 발동 가능하도록 설계했어야 했는데 연계가 매끄럽게 안 되는 게 많이 아쉽군.
웨어울프 소재 채울 용도로 쓰라는 의도 아닐까? 마지막으로 엑스페리멘탈 리버레이션! 패나 묘지에 케이나인을 부른 다음 그 위에 K nine 엑시즈를 약식 소환할 수 있고 서로의 end phase에 묘지에서 제외한 다음 묘지에 K nine 속공 마법을 세트할 수 있어.
파괴 demerit 있는 것 같은데 적당히 각 보고 웨어울프로 바꿔버리라는 거겠지? 무난무난하네.
오축에도 빛이 오는구나. 이러면 세븐스 타키온 채용률이 미쳐버려서 오히려 가격 더 오르겠는데. 예상치 못한 오축 테마 때문에 안 그래도 씨가 마른 용암장이나 엄브럴 가격이 더 오를지도 모르겠군. 요쿨이랑 랜턴 엑시즈 버전도 나오면 좋겠다. 그건 다음 팩에서 나오지 않을까?
에, 요쿨장이 어떻게 변할지가 기대되는데.